계정 과목표 관리 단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세션에서는 회사 유형에 맞게 계정 과목표를 설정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계정 과목표 관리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신규 고객에게 SAP Business One을 구현해 주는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회계 담당자인 마리아에게는 SAP Business One으로 바꾸는 것이 회사 계정 구조를 구성하는 좋은 기회입니다. 마리아에게 SAP Business One의 사전 정의된 계정 과목표 template을 보여줍니다. 실무에 사용하기 전에 이 template을 회사 계정 과목표의 기초로 사용하여 수정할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마리아가 적합한 계정 과목표 template을 선택했으므로 추가, 제거, 갱신을 통해 계정을 조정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계정 과목표를 정의하는 방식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사전 정의된 계정 과목표 template 선택. 이는 일반 회사, 특히 기존 계정 과목표가 없는 신규 회사의 경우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일단 회사 데이터베이스 사용을 시작한 후에는 다른 계정 과목표 template으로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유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계정 과목표에서 계정을 추가하고 갱신하거나 제거할 수 있습니다. DTW, Data Transfer Workbench tool을 사용하여 기존 시스템에서 계정 과목표 데이터 import. 회사에서 계정 과목표를 보존하려는 경우 import하기 전에 구조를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체 계정 과목표 정의. 필요에 맞게 회사만의 계정 과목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맞춰 계정 과목표의 구조를 짜임새 있게 구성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전체 계정 과목표를 정의하는 작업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복잡한 과정입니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표준 계정 과목표 중 하나를 선택하여 회사의 필요에 맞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클라이언트 측의 회계 담당자와 상의하여 회사 계정 과목표의 내용과 구조를 결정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기존의 표준 계정 과목표 중 하나를 사용하는 것으로 충분하지만 회사에 따라 조직의 요구에 맞게 계정 과목표 구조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사전 정의된 계정 과목표 template을 선택하는 실습은 구현 및 지원 교육에서 수행합니다. 계정 과목표를 관리할 수 있는 두 가지 윈도우는 계정 과목표 윈도우와 계정 과목표 편집 윈도우입니다. 각 윈도우에서 수행할 수 있는 task를 살펴보겠습니다. 계정 과목표 윈도우의 경우 재무관리 모듈로 이동하여 계정 과목표 옵션을 선택합니다. 계정 과목표 윈도우의 주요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존 제목에 신규 GL 계정 추가. 예를 들어 유틸리티 제목에 신규 비용 계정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기존 계정 정보 조회. 계정 명세 버튼을 사용하여 기존 계정의 다른 등록 정보 갱신. 계정 색상은 기능을 나타냅니다. 제목은 파란색으로 표시됩니다. 일반 활성 계정은 검정색으로 표시됩니다. GL 계정 결정 윈도우에 입력한 계정은 녹색으로 표시됩니다.
계정과목표 편집 윈도우의 경우 재무관리 모듈에서 계정과목표 편집 옵션을 선택한 다음 서랍을 선택합니다. 이 윈도우에서 수행할 수 있는 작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규 제목 추가, 계정 삭제, 계정 과목표 구조 변경 및 계정 과목표 구조 내에서 제목 및 계정 이동, 하위 레벨 계정 추가 버튼을 사용하여 계정 과목표 편집 윈도우에서 계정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 모든 활성 계정은 같은 레벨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몇 가지 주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계정 과목표를 정의하는 방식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사전 정의된 계정 과목표 템플릿을 선택하거나 기존 시스템에서 계정 과목표 데이터를 import하거나 자체 계정 과목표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계정 과목표를 관리할 수 있는 두 가지 윈도우는 계정 과목표 윈도우와 계정 과목표 편집 윈도우입니다. 각 윈도우에서 서로 다른 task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